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SK하이닉스가 청주 공장 신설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오는 10월쯤 공장이 가동할 것으로 보이는데 하루 1만 명이 넘는 공사 인력이 투입돼 주변 경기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SK하이닉스 M15 공장입니다. 23만 제곱미터 부지에 거대한 공장이 모습을 드러내고 크레인이 쉴 새 없이 자재를 옮깁니다. 착공 1년여 만에 공정률이 83%, 마무리 공사와 설비 시험 가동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루 투입되는 인력만 12,000명에 이릅니다. 공사가 속도를 내면서 SK하이닉스는 당초 내년 6월이었던 이 M15 공장의 가동 시기를 오는 10월로 대폭 앞당겼습니다.
반도체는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경기가 좋을 때, 수요가 있을 때 빨리 그 M15를 완성시켜서.
이 공장이 완공되면 6년 전 들어선 청주 M12 공장처럼 3차원 낸드플래시를 중점적으로 만들게 됩니다. 생산 설비가 자동화돼 예전처럼 많은 인력은 아니지만 협력업체를 포함해 수천 명이 인근 지역으로 이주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회복에 대해 기대도 높습니다. 공사 현장 인근엔 오피스텔과 원룸이 부족해 월세가 올랐고 주변 상가에도 입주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오피스텔뿐만 아니라 빌라 원투룸이 수요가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부족한 그런 실정입니다.
역대 최고 영업이익을 연일 경신하고 있는 SK하이닉스. 업계에서는 반도체 수요가 늘면서 SK하이닉스 올해 영업이익이 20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